어제부터 누런 황사먼지가 전국을 뒤덮고 있습니다. 나오실 때 황사 마스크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이례적인 겨울 황사가 나타나면서 전국에 황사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영서로는 황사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중국 북부지방에서 발원한 황사가 서풍이나 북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 20배가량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짙은 황사는 오후 늦게서야 그 세력이 약화되겠지만 내일까지는 일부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황사의 강도와 지속시간이 유동적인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자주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공기도 텁텁하지만 날도 춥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찬바람이 체감온도를 끌어내리면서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서울 5도, 청주 8도, 대구 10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에는 제주와 남해안을 시작으로 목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